그래서 이제 림브레이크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, 그러니까 이제 골핑머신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어, 더 많은 골프에 대한 지식을 배우기 위해서. 근데 책이 너무 어려워요. 어렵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, 어, 골핑머신을 공부하는 프로님들하고, 그러니까 뭔가, 아, 가르치는 사람하고의, 골핑머신하고 책하고의 뭔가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이 징검다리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얘가 징검다리 저 같은 역할이 없으면 상당히 오래 걸릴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어느 정도만 조금 해석만 해드리고 설명만 해드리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또 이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 제가 봐도 어려운 것 같아요. 저도 이거를 진짜 처음에는 이해가 안 돼요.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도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거를 진짜 한 수백 번 보니까 아, 이게 이런 뜻이구나. 그게 왜 그런지를 저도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보니까 이거를 읽을 때 이런 거의 뜻을 잘 모르는 거예요. 처음에는 첫 번째 지렛대가 뭐고 뭐 accumulator가 뭐고 막 그래 보니까 읽긴 읽었어. hitting을 위한 첫 번째 지렛대를 작동시키기 위해 accumulator 일 번을 능동적으로 직접 구동해야 된다. 근데 모르잖아요, 무슨 뜻인지. 근데 이런 뜻들만 알고 있으면 이, 이해하기가 훨씬 더 편하실 수도 있죠.